지금 뭐 하는 그림이에요? 우리 애들이 말, 아이들이 말해보세요. 뭐 하는 그림이에요? 어, 돼지를. 돼지를 끌고 가요. 근데 돼지가 끌려가려고 그래요? 안 끌려가려고 그래요? 안 끌려가려고 그래요. 왜 그럴까요?
싫어서.
그래요. 왜 싫어요? 잡아먹힐까봐. 어. 그렇죠. 돼지는 가기 싫은데 아빠들이 돼지를 잡아먹으려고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돼지를 끌, 돼지가 끌려가지 않고 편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혹시 아세요?
반대로.
예?
반대로.
어떻게 해요?
반대로.
아, 반대로 끌고 간다고요? 반대로 끌고 가면 그래도 버틸 것 같은데? 어, 그 나중에 그 방법 써볼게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는 이 돼지를 어떻게 하면 지, 지 발로 걸어갈 수 있게 할 수 있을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어떻게 하면 자기 발로 걸어갈까요?
편하게.
어!
예쁘게 해주고.
어!
편하게 걸어가요.
어? 말해봐요. 우리 아이가 맞추고 있어요. 지금 이름이 뭐예요?
이시은이요.
시은이? 시은이가 맞췄어요. 편하게 해주고 예쁘게 해주고 그게 뭐예요? 칭찬해주고. 응, 옆에서 아, 아줌마 도와줘. <laughs> 네, 맞아요. 우리 어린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시은이. 칭찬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저 돼지도 비록 머리가 없지만 지를 칭찬해주면 죽으러 가는지도 모르고 따라가요. 그 정도로 칭찬의 힘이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 옆 사람에게 칭찬 한번 해보실 거예요. 자, 같이 외쳐주세요. 아이들도 같이 해주세요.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내 가족이니까. 자, 다시 한번 옆 사람, 우리 내 아이들 보고 아빠를 보고 엄마를 보고 할아버지를 보고 외쳐주세요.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잘생겼으니까. 당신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내 아빠니까, 내 딸이니까, 내 아들이니까. 네, 서로 서로에게 대단하다고 칭찬해 주셔야 돼요. 자, 오른손 엄지 높이 들어보세요. 이번에는 영어로 한번 해보실 거예요. 아까 우리가 된다, 된다, 잘 된다 했었죠? 이번에는 영어로 good, good, very good. 서로에게 시작! Good, good, very good. 엄마 아빠들이 영어를 잘하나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하나 한번 들어볼게요. 엄마 아빠들 먼저 시작! Very good. 이번에는 우리 아이들이 엄마 아빠한테 시작! Good! 그런데 이왕이면 good, good, very good을 허공에다 대고 하는 게 아니고 내 아이한테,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해줘야 돼요. 자, 서로 마주보면서 한 번 더 시작! Good! Good!
Very good! 박수! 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